좋은 인상, 그리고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인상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데요. 바로 눈썹의 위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처진 눈꺼풀, 눈썹 모양의 개선을 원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바로 이마거상술, 즉 눈썹거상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재선 원장입니다. 이마거상 수술은 노화로 인해서 눈썹의 하방 전이로 결국 눈썹과 속눈썹 사이의 거리가 짧아지고, 그로 인해서 미간주름과 눈가주름, 그리고 전두근의 주름이 깊어졌을 때 근육의 움직임을 차단하고 이완시켜서 본연의 아름다운 눈썹의 모습을 만들어서 어려 보이고 호감 있는 모습으로 바꾸는 수술을 통틀어서 이마거상 수술이라고 합니다. 크게 젊은 분들과 또 연세가 있는 분들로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젊은 연령층 보통 한 30대까지를 보는데, 원래 타고난 눈썹의 위치 자체가 조금 아래쪽에 있어서 눈썹과 속눈썹 사이 거리가 짧고, 그러다 보면 좀 두둑하고 좀 환한 인상에 좀 예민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위치 자체를 올려주는 것만으로도 주름 때문이 아니라 인상을 조금 더 호감 있게 바꿀 수가 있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40대 이상의 어느 정도 이제 연세가 있는 분들의 수술은 결국은 거리도 거리지만 주름이 포커싱이 많이 됩니다. 주름에 의해서 나이가 들어 보이고 인상이 조금 어둡고 침울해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근육 이완과 적절한 고정을 통해서 인상 자체를 훨씬 더 젊고 보기 좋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마거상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제 생각은 매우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원래 눈썹의 위치 자체가 타고나기를 좀 낮게 태어난 분들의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은 사실 오랜 기간에 걸쳐서 근육이 발달해서 눈썹의 하방 전이가 일어난 노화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걸 억지로 당겨서 위로 올리게 되면 오히려 좀 어색해 보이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어서, 즉 이마거상 수술이 일반적인 쌍꺼풀 수술에 비해서 다소 범위가 크고 건드려야 되는 어떤 영역이 넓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윤곽 수술을 아무나 다 적용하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한테 적용해야 합병증이 적고 그리고 결과가 보다 안전하게 나오는 것과 동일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어떤 이미지에 있어서의 눈썹의 모양은, 남자들은 바깥쪽 눈썹이 조금 더 올라가 있어서 경사가 좀 져 있는 느낌도 잘 받고 좀 또렷하고 선명해 보이고 또 진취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인상을 좀 사람을 좀 강하게 하고 억세해 보이게 하는 단점이 있어서 그렇게는 잘 하질 않고요. 문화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약간 올라가 보이는 듯한 느낌, 그리고 발달된 광대나 윤곽선이 오히려 그들의 문화에서는 호감 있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 동양인의 동양적인 사고방식, 문화에서는 좀 다소 부드럽고 온화해 보이는 인상을 좋게 보기 때문에 눈썹 모양도 다소 좀 둥글고 내측에 상방 이동이 있는 좀 부드러운 인상을 조금 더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남녀의 문제라기보다는 문화적인 거, 남녀, 나이, 직업 등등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아름답고 인상이 좋은 모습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